정글 조금 지나가자. 높이 아고 거야 우아 아고 빼 정글 아 즐겁게 들어가자. 먹어야. 아빠 받고 올라갔다.
아, 아빠 밟고 올라갔지? 어려운 걸 잡았네. 오, 맞았어. 어머 어머 세상에. 맞췄어, 나은아. 또, 또 이번엔 핑크퐁 얼굴 해볼까? 엄마 꽃 예뻐?
예뻐질 거야. 정글.
정글정글 해줄게. 뭐라고?
몰라, 사실은.
이제 엄마랑 자러 갈 건데. 안 잘 거야, 나은이? 벌써 여덟 시인데? 헤헤. 치타부도 제자리, 옳지, 가위 제자리. 우와, 정리 잘한다, 윤나은. 근데 맨날 저 저옷만 입냐, 걔는.
저게 좋대. 삼촌이 사준 거 빨리 다 입어.
아, 그래? 옳지? 거기다 그렇게 꽂아놔.
어, 됐어, 됐어.
엄마가 정리할게. 나은아, 그 정도만 해. 토끼 이불 왜 싫어?
좋아. 토끼 이불 좋아. 오이불 토끼 이불 좋아.
엄마가 읽어줄게. 엄마 주세요. 엄마 읽어주세요 해야지.
엄마 이거 줘줘.
알겠어.
엄마.
아빠랑 잘 거야? 아빠? 아빠가 옆에 있을까? 엄마가 옆에 있을까?
아빠.
아빠?
엄마가 아니야? 엄마가 아니야, 나은아? 엄마지, 엄마? 아니야, 아빠야? 그래, 알았어.
나요?
어, <laughs> 맞아. 이거 뭐라고?
노당골.
<laughs> 나은이 밥 먹는 거 찍고 싶어서.
엄마 지금 뭐해? 빨리 내 거야.
여기 서봐, 나은아. 그래, 그냥 가자.
리플 아까 샀댔지?
안 빨개. 똘똘이 뭐 하고 있어? 헉, 똘똘이 코 막고 있네. 이렇게 으악 냄새 하고 있대. 옳지. 아우 잘 먹어. 아이고 아이고. 내 동요 한 개 불러줘. 뭐야? 스키다마린카도 불러줘. 아니 틀어주지 말고 불러줘, 나은이가.
이거 조금만 찍어줘요.
응. 해줘.
죽기 전에 찍어줄게. 엄마가 빌려줘.
엄마가 불러. 사랑해. 엄마 뽀뽀. 어? 아니 진짜로 뽀뽀해줘. 아, 아니 진짜 뽀뽀해줘. 날리지 말고. <laughs> 아 맛있게 잘 먹네. 사과가 더 좋아? 계란이 더 좋아? 계란이 더 좋아. <laughs> 곰돌이 뿌이 해줘.
응.
유산균 하루에 두 개. 이제 가자. 나은아.
엄마도, 엄마도 뚫려 가까이.
뭐를? 실로 깎아야?
아빠는,
안빵만 맞아. 오, 똑똑이.
응, 아빠만이야.
맞아.
엄마가 좋아해.
엄마가 도와줘? 그거 무슨 가위야? 치타부 가위야? 나은이 블루래빗 가위는 어디 갔어?
룰루야 나가리 어디 갔죠?
룰루랄라가 아니고 블루래빗. 나 이제 코코하러 갈까?
엠동이야.
아, 햄동이야.
이거는 아웅이야.
아름이야, 맞아. 똑똑이.
엠동이 뭐해?
응. 햄동이 뭐하고 있어? 똑똑하고 있나, 문? 모르겠어?
하든지 못 가겠죠. 엠동이가.
화장실 못 가게 했어?
치자부가 뽀뽀 뭔가에서 또 뛰어가.
아, 치타부가 뿡뿡 응가하고 있어서 햄동이가 못 들어갔어? 음. 어디?
누워줘.
도와줘, 베개? 알았어. 엄마가 베개 해줄게.
엄마랑 같이 갈까?
같이 잘 거야?
응.
잘 잤어, 우리 애기? 냠냠, 고마워. 어구, 잘 먹어. 맛있어? 우와. 네.
이거는
<laughs> 엄마 보자마자 응가를 했어?
음, 애모도사, 응가,
응가. 응가?
응가.
아, 너 응가 가짜로 하는 거잖아.
양이 잠만 먹고 이거 해줄게.
해줄 거야?
이거 꺼내 먹어.
응. 천천히 먹어.
엄마야, 까치 좀 잡고 깎아.
아빠 엄마랑 같이 손잡고 갈 거야? <laughs> 어디 갈 거야?
까치, 까.
조용하다 했다, 나은아. 응? 네가 조용하다 했어, 엄마는.
이거지.
아, 이거 싫어? 나은아, 콩 맛있어? 엄마가 콩 먹는 거 사진 찍어줬으면 좋겠어? 응?
응. 깜짝이야. 그야.
껍질 싫어?
짝짝이 먹어.
그네 탈 거야? 앉아보세요.
응.
응, 엄마.
재밌어.
재밌어? 뭐야, 그 원숭이 표정은?
엄마 그래.
겠다? 슝.
응. 엄마
엄마 타고 있잖아.
이거도 고장났다.
아니야, 저건 고장 안 났어.
이, 이거 고장났나 봐.
어, 맞아. 저것만 고장 났나 봐. 왜? 왜 안 타? 아.
집에 가고 싶어요.
소스. 딸기잼 같은.
응. 이렇게 달라고 너 지금?
음, 먹어봐. 맛있어? <laughs> 아우, 셔.
나는 이거 감자잖아, 감자.
너무 시지.
응.
<laughs> 감자 싫은가 봐. 고기 줘.
몇 개야?
몇 개야?
어, 어, 아.
요게 예쁜가, 요게 예쁜가?
맛있나?
<laughs> 귀여워. 맛있어?
예쁜 짓을 해야 주지.
<laughs> 했는데 방금. 난 요즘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아파트 불러 거야? 아파트.
매매매 매미야, 매미. 좀 어려워.
남남남남 남이야.
어.
옳지, 매미. 어, 이거는?
딸기.
딸기, 맞아.
엄마한테 시작. 딱딱딱딱 유장국 먹어.
엄마 유산균 먹어?
여기 있네.
아, 엄마 유산균 먹어?
응.
알았어, 고마워.
엄마, 나는 유장군 아니고 엄마 유장군이야.
응? 맞아.
나는 곰돌이 먹었다. 나는 유장군, 나도 유장군 먹을래.
나은 유산균 먹었어, 안 먹었어? 이게 뭐예요?
있어요.
어디서 났어, 빼빼로? <laughs> 너무 맛있어? 나은아, 빼빼로가 그렇게 맛있어?
어, 거긴 너무 더워.
난 내 하나만 줘봐.
아, 줘봐. 하나만 줘봐. 아, 왜 이래. 어, 진정해봐.
진정해봐. 가만히 앉아서.
어, 주세요 해봐. 말 좀 그만하고.
앉아서, 똑바로 앉아서.
손, 손으로 예쁘게 주세요.
주세요.
이거요.
어, 옳지. <laughs>
끝까지가 있어요.
펴줘야 돼, 펴.
끝까지 잡아줘.
어, 나은이가 덮어줘봐.
나은이가 덮어, 나은이가.
아니야, 덮어.
나은이 방금 잘해줬는데?
응.
응, 나은이 아까 아침에 잘했잖아.
우와.
우와.
엄마가
무섭다.
똘랑이 자장자장도 해줘야지. 노래 불러줘야지. 자장자장 노래 불러줘야지.
아빠도.
<laughs> 아빠들을 불러. 또 덮어줘.
애기 덥겠다.
덥겠다.
쪄 죽겠다.
극세사 이불, 극세사 이불까지 덮어주네.
애기 땀띠 나겠다. 애기 땀띠 나겠다.
아이고.
어, 덮어줘.
덮어.
덮어줘.
아이고, 예쁘네. 이것도?
아빠가 다 하네, 결국. <laughs> 잘하는 게 아니야.
됐지? 예쁘게 됐지?
<gasps> 다 먹었어, 김치를.
힘나와.
맛있어, 윤나? 아그작 씹어봐.
엄마.
빨리 밀어, 천천히 밀어. 천천히 밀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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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laughs> 준대. 후후 불어서. 옳지. 어? <laughs> 응. 옳지. 어이구 잘 먹네.
엄마, 이거 해봐.
이렇게?
네.
네롱 해야지, 나은이가.
네.
맛있어?
나은아, 배가 좋아, 아이스크림이 좋아?
싸가야겠는데?
응, 싸가.
아.
흐른다.
아, 여기 저.
할머니, 이모 집에 가고, 이모분.
이모부 집에 가지. 이모랑 이모랑 가, 이모부랑 같은 데 살아. 나은아.
엄마랑 아빠처럼 거기도 부부야, 부부.
엄마는
엄마는 어디 가?
몰라.
엄마 몰라? 나은이네 집 가잖아. 우리 집 가잖아.
아빠는?
아빠도 우리 집 가지?
나는?
나은이도 우리 집 가지?
우리 집에 누구누구 살아, 윤난?
엄마, 아빠, 나는.
맞아. 루피랑 놀 거야? 맞아.
이거 필요해.
사랑해요. <laughs> 뿌뿌해줘, 뿌뿌. 잘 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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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왜?
아빠랑 놀 거야?
나니 뭐 먹어? 나니 뭐 먹어? <laughs> 여기 타자 이제.
윤나, 엄마 왔잖아.
아,
모두 세상에 모두 모두 대자 이 모두 세상에 모두 세상에 모두 모두 대자 이니니 도와줘요. 머리 놓는 거.
아, 도와줘요?
엄마, 엄마에다.
엄마 해주는 거야? 세상에 이렇게 효녀가 있어요.
이거 이불 끼요야.
윤나.
왜 그래? 약속해. <laughs>
응.
친구 아니야. 사랑하자.
윤나.
꼭, 꼭. 알았어, 엄마 내려줄게.
어디 아야 했어? 어디? 여기 안 해. 엄마도 먹어? 뭐 먹을까? 나은이 젤리 엄마가 같이 먹어?
오, P, M,
P I M. 귀여워. 그치?
꼬준데,
굳은 살 임마 여기 있잖아 임마. 그거 말고 가운데 있네 가운데.
여기 있네, 여기 나은아.
구둔이 여기 있잖아 구둔이.
<laughs> 구둥이가 뭐야?
얘 맨날 꾸둔꾸둔해 그래. 이건 뭐야?
그게 뭐야?
꼬준데,
<laughs> 냠냠냠냠냠. 그거 무슨 맛의 아이스크림이야?
미나,
나도 항상 그렇게.
오렌지 맛. 쭉쭉이 하는 공주님. 우와, 우와, 다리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다리?
간디 간디,
간지 간지.
마스크를 쓰고 있어.
안 나빠? 안 나빠? 안 나빠?
멍멍 멍멍. <laughs> 귀여워. 난이 망망 했어? 아, 아 진짜 나은아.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왜?
뭐해?
왜?
아, 아파트 아파트.
근데 이만한.
나, 나 맘마 먹으러 가야 돼, 이제. 일어서? 일로 나와봐, 이제. 어. 헉, 얘네 누가 있어? 나...
매간 내기야.
어, 빨간색 동그라미 누르면 나은이.
여기 있다고.
<laughs> 이 정도면 커? 작아?
어.
커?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뜯어 먹으면 되지. 그거 이름이 뭐야? 뭘 것 같아? 찾으러 가자 해야지.
나 들어가자.
누구?
아빠.
<laughs>
우리 아빠 다 들어갈 거야.
그래, 우리 아빠 찾으러 가자.
어, 나도.
뭐 틀어달라고?
또 봐봐.
<laughs> 소밥밥?
엄마, 다리에 여기 무는 데가 다리에 앉아.
어,
무는 데가 다리에.
알았어. 헉, 우와, 올라올 거야? 우와, 대단해.
엄마가 도와줘.
엄마 도와줄까? <laughs> 커, 그치, 아빠가.
이거 오늘도 한숨 자.
<laughs> 따라한다. 커, 그치. <laughs> 아빠 따라하는.
줘, 줘. 내가 먹일게. 나, 나 손으로 먹지 말고. 야, 씨, 또 나왔네. 이건 물놀이. 아빠가 고른 거야. 하나 더 골라.
후이.
어, 아니 아니.
아, 스티커. <laughs> 아니, 이한이 엄마 너무, <laughs> 너무. 이한이 맞아.
어, 맞다, 맞다. 두부를 세 개씩 어린이집이 맛, 어린이집 맘마가 맛있나 봐.
후후해서 먹는 거야. 꾹 찍어서. 어. 후후, 후후후후후후 불어서, 불어서, 후후 불어서. 어, 옳지, 옳지.
이한아, 이한이 이제 까까 그만 먹자. 너무 많이.
아니 있어.
아, 귀여워. 그래, 친구들이랑 손잡자. 하나, 둘, 셋, 넷. 여기 로운이 손잡아봐, 그러면. 그러니까. <laughs> 저, 저, 저 분수가 신기한가 봐. <laughs> 걸을 순 있는 거야? 걸을 수 있어? 쭉쭉쭉쭉.
이거 땅 짚고 그냥 이렇게 쭉 가면 돼요.
맞아, 맞아. 아이고, 잘하네. 얘들아, 스마일. 엄마 보여주세요. 어, 멋쟁이에요, 멋쟁이. 아.
아빠 이거 해.
아빠 같이 해봐야지. 아빠 밥을 시켜야지.
에.
아하.
혼자
야, 나은아. 나, 어, 제발.
이게 뭐야?
이거도
미역국.
미역. 어,
이거도.
아빠 줄게.
알았어, 줄게.
아, 감사합니다. 뽀로로 막 하는 거야. 달라 그러는 거야.
아, 해야 돼. <laughs>
짠.
아이고, 잘 먹어. 드려야지. 아니요, 괜찮아요. 두 손으로 받아. 감사합니다. 나은이가 이제 들고 가. 가서 입자, 곰돌이. 가디건 마음에 드나 봐.
밖에서
밖에서 입을까? 그래, 우리 집에 가서 입자. 어머, 그거 귀엽다. 너. 나이키. 아, 예쁘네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맞아, 유령 나타나.